초코바 열다섯 개를 주문했는데 택배 상자가 열다섯 개가 문 앞에 쌓여 있다면 어떨까요? 최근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사진입니다. 쿠팡아 지구한테 사과해! 초코바 열다섯 개가 들어있는 묶음 상품을 준비했는데 배송은 초코바 한 개당 박스 하나, 택배 상자 열다섯 개가 따로따로 도착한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쿠팡 로고가 찍힌 중형 박스 안에는 육십 그램짜리 초코바 딱 하나씩 들어있었고요. 게시물 작성자는 포장을 하나하나 뜯느라 너무 귀찮고 황당했다고 상황을 전했는데요. 혹시 실수로 한 개짜리를 열다섯 번 주문한 것 아니냐는 지적에 구매 내역 인증까지 했습니다. 박스를 사면 초코바가 덤으로 온다, 신박한 배송이다, 농담 섞인 반응이 있는가 하면 환경 부담이 너무 크다, 묶음 상품은 묶어서 보내야 하는 거 아니냐 비판도 쏟아졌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반복되는 걸까요? 의외로 이유는 단순합니다. 쿠팡의 물류 시스템이 상품 하나 단위로 자동 포장 후 출고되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묶음 상품이라고 해도 각각 다른 위치에 보관돼 있고 시스템상으로 한 박스로 합쳐 보내지는 선택지가 아예 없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쉽게 이해하기 어렵지만 시스템은 이미 그렇게 굴러가고 있는 거죠. 쿠팡의 빠른 배송 분명 편리합니다. 하지만 초코바 열다섯 개를 받기 위해 박스 수십 개를 처리해야 한다면 그 편리함은 과연 누굴 위한 걸까요? 과대포장은 결국 비용이고 그 비용은 언젠가 소비자와 환경이 함께 치르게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반복되는 쿠팡의 과대포장 논란 어떻게 보시나요?